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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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우리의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행복이 있습니까? 우리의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자녀의 성공이 있습니까? 우리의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이타적인 삶이 있습니까? 우리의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사회개혁이나 정치개혁이 있습니까? 우리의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나의 성공과 나의 명예가 있습니까? 우리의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인격적이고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것이 있습니까? 나의 중심에 뭐라, 뭐가 있습니까? 보람 있고 사회 한 구성원으로서 정말 아름다운 삶을 사는 것이 있습니까? 이런 것은 다 십자가의 길이 아닙니다. 주여, 이것은 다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다른 길입니다. 다른 복음입니다. 물론 나쁜 길은 아닐지 몰라도 주님을 만나는 길은 아닙니다. 십자가의 길과는 전혀 다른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은 나를 죽음에 던지는 길입니다. 나를 버리는 길입니다. 나를 쇠하게 만들고 나의 이름을 버리고 나는 없어져 버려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세계입니다. 나는 쇠하여야 하겠고 예수 그리스도는 흥하는 것이 우리가 걸어가는 길입니다. 나의 이름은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사는 것이 우리가 걸어가는 길입니다. 주여, 나는 지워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살아가는 길이 우리가 걸어가는 십자가의 길입니다. 주여 아버지, 예수님을 따랐던 사도 바울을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이 다 예수님과 사도 바울을 버리고 자기 갈 길을 간 것은 예수님이 너무 십자가에서 끔찍하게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너무 비참하게 골고다 언덕길을 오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너무 채찍에 맞으시고 예수님이 너무 살과 피가 찢어지시고 예수님이 물을 다 쏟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때문에 내가 꿈꾸던 꿈이 바로 저것인가? 내가 그리던 꿈이 바로 저것인가? 내가 소망하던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인가? 자기의 꿈과 자기의 계획과 일치되지 않습니다. 십자가는 십자가는 너무 처참했고, 십자가는 너무 보잘것없었고, 십자가는 너무 외로웠고, 십자가는 너무 끔찍하고 형편없고 죽을 것 같은 모든 사람이 외면하는 험한 십자가였습니다. 주여, 그래서 모든 사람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다 떠나가고 제자들도 떠나가고 사랑했던 사람도 떠나가고 그 주변에 아무도 없었던 이유는 이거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른데, 내가 꿈꾸던 것과 다른데, 예수를 믿으면 이렇게 되는 거였나? 예수를 따르면 이렇게 되는 거였나? 예수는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는 것인가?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허무해지는 것입니다. 공허해지는 것입니다. 없어지는 것입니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걷는 길은 명예로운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걷는 길은 박수 받는 길이 아닙니다. 인기 연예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대통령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주여, 우리가 걷는 길은 예수님이 걸었던 그 똑같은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먼지도 아니요, 있음도 아니요, 존재도 아니요. 나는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이요. 나는 없음이요, 나는 무요, 나는 흙이요. 하나님 없는 인생이라는 것은, 십자가 없는 인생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없는 인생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 내가 만든 나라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라는 것은 한낱 점도 되지 않는다는 것. 그렇습니다. 영원이라는 세계에 내가 가진 생명은, 내가 가진 지식은 시간과 공간 안에 갇혀 부분적으로밖에 알 수 없는 내가 가진 지정의와 내가 가진 생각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여, 영원한 세계, 영원한 나라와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지혜에 비하면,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에 비하면 나는 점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존재가 아닙니다. 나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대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 원래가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나는 무고, 나는 없음이고, 나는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 나는 원래 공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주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빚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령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을 주셔서 나를 빚어가시는 중입니다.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하나님의 손길을 외면하고 자기가 자기를 빚어나간다면 결국 다 불량품으로 끝나 깨지게 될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의 손이 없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나의 인생은 존재의 가치가 있는 것이고 나의 삶은 빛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걷는 길은 나를 버리고 나를 지우고 나를 없애고 점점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고집스러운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자기가 강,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정말 더 괴팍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한 해가 한 해가 흘러갈수록 내 인생이 죽음으로 끌려갈수록 점점 사라져버려야, 점점 없어져 버려야, 점점 지워져 버려야 참 사람의 길을, 참 그리스도인의 길을, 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주여, 내 인생이 점점 버려지는 길을 가야 되는데, 내 인생이 점점 비워지는 길을 가야 되는데, 주여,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점점 더 악해지고 강해지고 고집이 세지고 악취를 풍기고 살아간다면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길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점점 사라져버리는 인생입니다. 나라는 악취를 이 세상에서 지워버리는 인생입니다. 나라는 죄인을 이 세상에서 지워버리는 길입니다. 고집쟁이와 같고 돌판과 같은 내 인생을 부셔버리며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걷는 길입니다. 우리가 걷는 길은 사회개혁이나 정치개혁이나 종교개혁이 아니라, 개혁자의 길을 걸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걷는 길은 나를 개혁하는 길입니다. 나를 죽이는 길입니다. 나를 버리는 길입니다. 나를 못 박는 길입니다. 주여, 나를 죽음에 내던지는 그날까지, 나의 모든 것을 버리는 그날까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남는 그날까지, 오직 십자가만 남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모든 사람의 외면을 받고 모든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고 자기의 생명, 자기의 명예, 자기의 나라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은 것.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바로 그 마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불같이 사라져버린, 한 녹, 양초가 되어 녹아져버린, 자신은 사라졌지만, 자신은 하늘의 밀알이 되었지만, 다시는 십자가에 죽었지만 영원한 생명의 부활로 주님이 걸으셨던 그 길, 그 십자가와 부활의 길, 우리도 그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이것이 없으면 우리는 중간에 도망가게 될 것입니다. 결국 이것이 없으면, 이 십자가가 나의 전심이 되지 않으면, 중심이 되지 않으면, 종심이 되지 않으면, 초심이 되지 않으면, 십자가만 내 마음에 가득 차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국 중간에 이 길을 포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던, 우리가 꿈꾸던, 우리가 바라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의 깊은 곳에 십자가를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살다가 예수님처럼 죽는 것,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나의 소원은 예수를 더욱 알아가는 것, 예수님과 같이 되는 것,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는 것, 그 십자가에 연합된 자는 그 부활에 연합되리라. 주여 아버지, 우리가 걷는 길은 이 세상에 있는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걷는 길은 이 세상 사람들이 만든 길이 아니라 우리가 걷는 길은 예수님께서 만드신 길입니다. 예수님이 만드신 길, 구원을 받고자 하느냐, 영원한 삶을 살고자 하느냐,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자 하느냐, 모든 죄로부터 벗어나 영광스러운 길을 걸어가고자 하느냐, 이 천로역정을 따라오라. 중간에 멈추지 말고, 아무리 좋은 곳이 나타나고 아무리 힘든 곳이 나타나도 중간에 멈추지 말고 한 걸음 한 걸음 내가 너희를 인도하는 대로, 성령이 너희를 인도하는 대로 너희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끝까지 걸어오라. 주여 아버지, 결국 우리는 죽음으로 인생을 끝나게 됩니다. 우리는 행복으로 인생을 끝나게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공으로 인생을 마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명예로 인생을 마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은 죽음으로 인생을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안에서 죽을 것인가, 다른 모습으로 죽을 것인가, 우리의 선택지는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처럼 십자가 안에서 죽게 하소서. 사람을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오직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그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의 밀알이 되어 죽게 하소서. 주여, 그것이 우리의 목표고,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그것이 우리의 꿈이고, 그것이 우리의 전부입니다.
십자가만이, 오직 십자가만이 나의 소망이요, 나의 소원이요, 나의 희망이요, 나의 전부입니다. 이 십자가가 내 중심의 언덕에 세워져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나무입니다. 에덴 동산에 있었던 그 생명나무가 바로 십자가였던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십자가는 생명의 나무입니다. 주여, 우리의 눈에는 험한 십자가로 보이지만, 우리의 눈에는 거친 십자가로 보이지만, 우리의 눈에는 고난의 십자가로 보이지만, 그 험한 십자가, 그 고난의 십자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십자가를 붙잡는 자가 영원한 생명을, 영원한 영광을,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를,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지금 나의 중심에는 뭐가 서 있습니까? 지금 나의 인생의 중심에 뭐가 서 있습니까? 지금 나의 삶의 중심에 도대체 뭐가 서 있습니까? 나의 꿈이 서 있습니까? 나의 계획이 서 있습니까? 나의 소망이 서 있습니까? 그것은 십자가가 아닙니다. 주여, 예수 죽은 십자가, 내가 죽은 십자가가 되게 하지, 되게 해주소서. 오직 그것만이 온전히 걸어갈 수 있는, 이 십자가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는 나의 중심이 됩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의 선진들이 걸었던 그 길은, 우리의 선진들이 걸었던 그 길은 바로 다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오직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모습은 다르고 형태는 달랐지만 그들의 모든 삶은 다 십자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지, 다른 것에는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선진들은 언제나 그 십자가의 영광을 위해 목이 잘렸고, 언제나 그 십자가를 위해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했고, 언제나 그 십자가의 죽음을 위해 자기 가족까지 다 포기하며 그 길을 걸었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오직 십자가가 나의 전부가 되게 하소서. 오직 십자가가 나의 모든 것 되게 하소서. 그것만이, 그것만이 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는 길이요, 영광에 이를 수 있는 길이요, 주여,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길은 십자가와 부활밖에는 없습니다. 죽지 않은 사람은 부활할 수 없습니다. 주여 아버지, 죽음이 있어야 다시 태어남이 있습니다. 죽음이 있어야 부활이 있습니다. 죽음이 있어야 영광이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십자가가 없이는 부활이 없습니다. 내가 죽어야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사라져야, 내가 없어져야, 내가 쇠하여져야 새로운 인격으로, 새로운 이름으로, 새 인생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가 걷는 길은 나를 강화하고 나를 개발하고 나를 더 거짓되게 하고 나를 더 옳다고 말하는 길이 아니라 우리가 걷는 이 길은 나를 지우고 나를 없애고 나를 사라지게 하고 나를 지워가는 그 길입니다. 주여, 주여, 크리스찬이 마지막 천성에 도착하기까지 수많은 역경을 뚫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그 길에 마침내 도달했듯이 우리 본향의 성도들 이 십자가의 길을 출발합니다. 모두 다 끝까지 도착하여 그 영광에 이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걷는 길이 어떤 길인지를 주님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이탈하지 않도록 성령님 붙잡아 주시고 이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다 완성하여 마지막 죽음의 땅에 도착해 나의 모든 생명 주께 바치오니 주여 받아주소서. 사나 죽으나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십자가 안에서 죽고 영광으로 부활하게 하소서. 이 마지막 죽음의 땅을 지나 천성에 도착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걷는 이 길이 어떤 길인지 분명히 알게 하시고 마침내 끝까지 걸어갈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십자가의 길, 우리가 걷는 이 길, 이 온전한 길을 걸어가게 주시옵소서.